빨리빨리를 외치는 한국인. 당연히 노래도 빨리 잘하고 싶으실 겁니다. 빙빙 돌아가지 말고 빠른 지름길로 가서 효율을 극대화시켜야겠죠? 빨리 성장하는 법. 좀 길어도 끝으로 갈수록 점점 중요한 내용이 나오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하나하나 체크해 봅시다. 제가 칠 년 넘게 보컬 트레이닝을 하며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가르치는 동안 쌓은 저만의 압도적인 데이터가 있는데요. 가만 보면 비슷한 실력에 비슷한 보컬 타입을 갖고 있는데도 누구는 빨리 늘고 누구는 성장이 더딥니다. 도대체 왜? 뭐 때문에 이런 차이가 날까 분석하고 통계내 보았습니다. 그 모든 정수를 이 영상 하나에 모두 담았으니 놓치면 후회하실걸요? 노래가 빨리 늘었던 학생의 특징을 낱낱이 분석해서 가감없이 솔직하게 얘기해 볼 테니 멘탈 정립도 하고 성장 부스터도 챙겨서 우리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요. 우선 노래는 타고나야 된다는 착각 당장 버리세요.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 장담하는데 누구나 노래를 잘할 수 있습니다. 배우면 다 돼요. 저도 진짜 노래 못하는 노래 찌질이었고요. 박선주가 말하길 김범수도 음치 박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 제발 본인 스스로가 한계를 두고 가둬버리지 마세요. 또한 이와는 반대로 몇 개월만 배우면 노래 잘하겠지 하는 타입도 있는데요. 다 죽었어. 고음 확 뚫고 노래방에서 다 발라버려야지 하는 분들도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이것도 큰 착각이자 무지함이죠. 아, 물론 저도 그랬어요. 승부욕이 있어서 지금은 못할지라도 몇 달만 배우면 쟤보단 잘하겠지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게 무지에서 나오는 오만인데요. 단기간에 뭔가를 이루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죠. 노래를 배우다 보면 멘탈이 쉽게 부서지냐 아니냐에 따라 성장 속도가 엄청나게 차이납니다. 열심히 한다고는 하는데 쉽사리 안 되는 고음이나 여러 한계에 부딪혀 금방 슬럼프가 찾아오곤 하는데요. 작은 목표부터 설정해서 그걸 조금씩 극복해 나가는 것에 재미를 찾아가며 과거의 나와 비교를 해나가야 합니다. 자꾸 주변에 노래 잘하는 사람들을 보며 쉽게 자괴감에 빠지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거 본인 무덤 파는 짓이에요. 예를 들어 턱걸이를 한 개도 못하는 사람이 아, 나 언제 열 개, 스무 개 하냐 하는 것과 똑같죠? 제가 정말 턱걸이 한 개도 못하는 사람이었는데요. 보조기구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제발 딱 한 개만이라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두 개, 세 개 늘려가다 보니 어느덧 열여덟 개, 열아홉 개를 혼자서 척척 하고 있더라고요. 과거의 나와 비교해보면 얼마나 뿌듯하던지.
노래도 마찬가지로 피지컬의 싸움입니다. 이 옥타브 파에서도 삑사리가 나고 목이 쪼이던 제가 지금은 삼 옥타브 파도 거뜬히 할 수 있었던 것은 보컬을 음악이 아닌 체육의 관점으로 접근하여 턱걸이 하듯 반음씩 성실하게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급해지지 마세요. 급하면 오히려 넘어지고 다치며 남들보다 더디게 성장할 거예요. 느려 보여도 적어도 다시 돌아가는 일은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가장 빠른 길이 됩니다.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노래를 잘하고 싶은 거예요? 발성을 잘하고 싶은 거예요? 발성을 잘하고 싶다는 분들, 정말 발성만 잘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발성을 잘해서 결국 노래를 잘하고 싶은 거예요? 답정너죠. 결국 우리는 최종적으론 노래를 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왜 자꾸 발성 전문 학원, 발성 전문 트레이너를 찾아가는 거예요? 발성을 아무리 잘해도 노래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반대로 노래 잘하는 사람 치고 발성 못하는 사람은 매우 드물죠. 이유는 간단한데요. 본인의 발성을 노래에 오롯이 적용시키기가 매우 어려워서입니다. 아무리 발성 레벨이 백인 사람일지라도 노래에 적용을 못 시킨다면 노래 안에서의 발성 레벨은 사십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 되죠. 그러니 발성을 노래 적용까지 완벽하게 시키고 사용할 줄 아는 사람한테 가서 배우세요. 쉽게 말해 노래 잘하는 사람한테 가서 배우라는 말입니다. 혹자는 노래를 잘한다고 해서 꼭 잘 가르치는 것은 아니다라며 자기 방어를 하겠지만, 그렇다면 노래 잘하는 사람 중에 잘 가르치는 사람한테 가서 배우면 되잖아요? 그러니 이 사람이 좀 잘 가르치는 것 같다 싶으면 반드시 그 가르치는 사람의 노래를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전부 쭉 들어보고 배울지 말지를 결정하세요. 노래 안에서 좋은 발성을 기본으로 음정, 박자, 리듬, 감정 처리 등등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게 훨씬 어려운 건데 겨우 발성 전문? 뭔가 반쪽짜리 느낌 혹은 실력 없다는 것을 숨기기 위해 잘 포장해놓은 느낌은 저만 드는 걸까요? 아, 물론 예외이신 분들도 분명 계시겠지만요. 아는 게 많을수록 빨리 늘겠지? 하는 생각에 인터넷에서 수많은 정보를 찾고 또 찾습니다. 과유불급이라고 차고 넘치는 인터넷 세상 속의 정보가 오히려 성장을 방해합니다. 틀린 정보와 퀄리티가 낮은 정보도 그만큼 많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이렇게 본인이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제일 가르치기가 힘듭니다. 본인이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수년간 배워온 이론과 훈련들을 거부당하기 싫은 본능에 고집과 아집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또한 자꾸 멋대로 판단해버려서 지도 포인트를 벗어나게 되기도 하고요. 이러면 아예 아무런 이론도 모르고 찾아오신 분들보다 훨씬 더 느리게 성장하게 됩니다. 정말 본인만의 이론과 훈련이 맞다면 이미 노래를 잘하고 있었겠죠? 이론과 실전은 다릅니다. 본인의 성대 타입과 안 좋은 습관, 목소리 톤 등등 여러 가지를 고려해 적절히 성장시켜 나가는 게 코치이며, 어느 분야나 이런 코치가 필요한 건 본인의 생각에 빠지기 쉽거나 자기 객관화가 잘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냥 전문가를 믿고 맡기셔야 합니다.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게 전문가를 잘 선택하는 것이겠죠? 성대는 불수의근이기 때문에 내 맘대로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제는 노래가 참 잘 됐는데 오늘은 노래가 더럽게 안 되고 그런 적 참 많으시죠? 기본기가 부족할수록 이 현상이 도드라지게 나타납니다. 가수들도 기본 발성이 부족하면 무대에 따라 기복이 심해지곤 하는 게 이 때문이죠. 어쩌다 열 번 중 한 번 됐다고 바로 넘어가지 마시고 열 번 하면 열 번이 다 될 정도로 꾸준히 반복하며 체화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반복, 반복, 반복 해서 기본기를 다져나간 사람은 노래를 부를 때마다 거의 기복 없는 실력을 지니게 되며 남들이 부러워하는 실력자가 된다는 사실을 명심합시다. 대부분 이런 지루한 반복의 과정을 견디지 못하고 다시 제자리 걸음하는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참 안타깝습니다. 반복만 좀 잘해준다면 진짜 잘할 수 있는데 말이죠. 본인에게 맞는 좋은 훈련이라면 그냥 미친놈처럼 반복 반복하세요. 보컬은 마라톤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을 통틀어서 배운 적도 없는데 가장 발성이 좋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타고난 천재? 아니죠. 바로 갓난아기입니다. 한 시간, 두 시간 우렁차게 울어제끼는데 여러분 아기들 목소리 쉰 거 본 적 있으세요? 우리는 누구나 갓난아기였던 시절이 있죠. 하지만 세월이 지나며 조금씩 발성도 퇴화됩니다. 때문에 다시 좋은 발성으로 바꾸려면 아기가 어떻게 발성하는지 살펴봅시다. 우선 아이는 목으로 소리내지 않아요. 누워서 온 몸을 써가며 젖먹던 힘까지 힘껏 울죠. 특히 인체의 중심인 코어를 활용해서 복식호흡으로 만든 복압으로 우렁차게 울어댑니다. 또한 바로 앞사람에게 전달하려고 하기보단 사이렌처럼 온 사방으로 넓게 소리를 보내려고 하죠. 배가 고프건 뭔가가 불편하건 어디가 아프건 가능한 멀리 있는 사람에게까지 알리려고 우렁차게 울어댑니다. 여기서 포인트를 잡아보는 거예요. 자, 복부로 소리내며 저희처럼 앞사람에게 전달하려고 소리가 앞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넓게 퍼뜨려 낸다고요. 앞으로 막 쏠려서 아가 아니라 아 이렇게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꿀팁인데 뇌를 속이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고음으로 갈수록 다들 어찌나 사이가 좋은지 다 같이 위로 올라갑니다. 호흡이며 후두며 목 근육이며 아주 난리가 났어요. 그럼 이렇게 한번 착안해 봅시다. 모두 사이가 좋잖아요. 그러니 저음으로 갈 때도 다 같이 내려가겠죠. 좋은 발성이란 음정만 올라갈 뿐 나머지 호흡, 후두, 코어 등등은 잔잔하게 아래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데요. 그러니 이제 저음으로 갈 때처럼 소리내본 후에 그 느낌을 그대로 고음으로 갈 때도 저음으로 가듯이 아 이렇게 소리내보는 겁니다. 이 생각만 바꿔도 정말 여러 문제점들이 사라질 거예요. 물론 한 번에 잘 되는 사람은 천재이니 여러 번 반복 숙달이 필요하겠죠. 고음이지만 저음이라고 생각하며 발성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뇌를 컨트롤하고 속이는 훈련이 정말 꼭 필요해요. 솔직한 말로 레슨만큼 실력을 빨리 올리는 방법이 있을까 싶어요. 역시 돈이 좋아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결국 본인의 소리를 듣고 정확하게 바로 분석을 할 수 있는 선생님한테 가서 본인에게 맞는 좋은 훈련을 하며 계속 연습하고 교정받고 연습하고 교정받고 이렇게 피드백을 받아나가는 게 가장 정확하고 시간 대비 훨씬 효율적이며 성대를 다치지 않고 잘 성장시키는 방법이겠죠. 혼자서는 평생 걸려도 못할 수 있는 걸 단 몇 년 안에 마스터시킬 수 있습니다. 이미 시중에 고음 잘 내는 법, 노래 잘하는 법, 믹스보이스 하는 법 등등 유튜브만 보더라도 정보 영상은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피드백을 따라올 수 있는 수단은 없어요. 독학으로 영상을 보며 천천히 늘 수도 있겠지만 너무 느려서 다들 지쳐버리고 맙니다. 오셔서 듣고 느껴보세요. 지지리도 노래 못했던 제가 먼저 걸어보며 겪었던 수많은 시행착오 속에서의 깨달은 진리를 전부 이론화시키고 체계화시켰습니다. 노래를 잘하기 위해선 뭘 해야 하는지, 뭐부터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왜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 지극히 평범했던 저도 이렇게나 바뀌었으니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학생들을 통해서 증명하고 또 증명했습니다. 모든 평범한 사람들이 노래 잘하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 곁에서 이끌어 드릴게요. 믿고 따라만 오세요. 화이팅!